예, 안녕하십니까. 교회에서 유초등부 교사직을 맡고 있는 황석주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서 이번 제자훈련 1기 저희가 12명이 수료를 했는데 저희 12명을 대신해서 간략하게나마 은혜 받은 내용을 말씀드리게 된 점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영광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전부 다 12명이 1기 제자훈련 과정을 마치게 되었는데 제자훈련 과정은 총 10주간에 걸쳐서 이루어졌습니다. 매주 토요일 날 5시 반에 모여서 저희가 찬양과 기도, 그리고 담임 목사님이 이제 직접 준비해 주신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해왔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시작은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에서 저희가 우리의 존재의 기원, 근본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결국에 죄인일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한계, 그리고 이러한 우리의 원초적 죄인임을 불쌍히 여겨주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원대한 계획을 가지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 깊이 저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후에 성경, 기도, 나눔과 섬김, 청지기 등의 이제 여러 주제 과정이 있었고 마지막으로는 나의 은사, 나의 달란트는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저는 특히 마지막에 나의 은사는 무엇인가라는 과목을 공부하면서 교회 생활을 오래 해왔지만 교회 생활, 그리고 직장 생활, 그리고 사회 속에서 살아오면서 달란트와 은사가 과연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정말 깊이 생각 없이 그저 피상적으로 형식적으로만 교회 생활을 참 오래 해왔다라는 생각을 이번에 아주 절실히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저희가 공부하는 중에 출애굽기 4장에 나와 있는 그 하나님이 그 모세를 불러서 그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해방을 시킬 계획을 갖고 모세를 불렀을 때 모세가 나는 그런 능력이 안 된다라고 뒤로 빼면서 모세가 부정적인 입장을 계속 견지를 할 때 하나님이 모세를 이제 일깨우시는 그런 과정이 나옵니다.
저는 이러한 과정을 보면서 과연 저 스스로 모세하고 뭐 비교할 수 없는 워낙 비천한 제 자신이지만, 그러나 과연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조그마한 달란트가 과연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는지, 그리고 과연 제가 그 달란트를 가지고 어떻게 올바로 세상에서 살아가려고 했는지를 참 생각해 본 적이 너무 없이 그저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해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많은 감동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희가 좋았던 것이 이번에 저희 12명이 같이 제자훈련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하면서 우리가 카톡방을 만들어서 서로의 기도 제목도 올리고, 그리고 같이 우리가 기도 내용 그리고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희가 교회에서 오래 만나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더라도 참 우리가 너무 모르고 있었구나. 우리 서로 성도 간에 내 옆에 계신 분이 과연 어떠한 생각과 어떠한 아픔과 어떠한 고통을 가지고 이제 너무 모르고 그저 겉으로 인사만 하고 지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이러한 성경 공부 과정 그리고 이를 통한 성도의 교제 코이노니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희 일기는 끝났지만 아마 조만간에 이러한 그 제자훈련 과정 2기가 아마 시작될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제자훈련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부탁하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신 예수님의 마지막 당부 말씀, 그리고 또한 전에 그 아무 생각 없이 세상을 그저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던 제자들을 불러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신 그 예수님의 그 꿈과 소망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시려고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먼저 올바른 제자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소명의식을 조금이나마 느끼게 되었고, 이러한 과정을 우리 다른 성도님들도 향후에 과정이 열려 많이 참석하셔서 더 많은 은혜를 받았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시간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